여러분, 우리나라 속담 중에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실상을 취해보면 내실이 없고 별 의미가 없을 때 빛 좋은 개살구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런데 이 빛 좋은 개살구에 빗댈 만한 또 다른 표현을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히스기야의 왕위라는 단어입니다. 뭐라고요? 히스기야의 왕위. 왜 빛 좋은 개살구와 이것이 일맥한다라고 말씀드릴까요? 실은 이 왕이란 자리는 꽤 근사하고 화려한 자리일 수 있습니다. 누구나 기대하는 자리이고 차지하고 싶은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이라는 이름은 그 이름도 위대하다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가 차지했던, 히스기야에게 주어졌던 왕위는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난주 말씀을 잠깐 기억해 보시면 지난주에는 우리가 히스기야 앞에 있었던 왕을 살폈어요. 그 왕이 누구입니까? 예, 와우, 감사합니다. 아하스였어요. 그리고 그 아하스는 남유다의 모든 왕 중에 가장 악한 왕으로 평가되는 왕입니다. 저의 실정이 말도 못했습니다. 남유다가 그로 인하여서 바닥까지 내려갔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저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구하지 않는 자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은 경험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저의 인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역사와 도우심이 하나도 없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아하스의 인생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서 그랬는가? 절대 그렇지 않지요, 여러분. 실은 아하스의 통치 기간에 남유다는 남유다의 모든 역사 가운데 가장 처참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좀 기억해 보시면 가장 먼저 누가 쳐들어왔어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쳐들어왔다라고 본문이 말씀합니다. 남유다와 국경을 같이 하고 있는 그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 그 위에 있었던 아람, 두 나라가 남유다를 쳐들어온 거지요. 적이 쳐들어왔는데 이 싸움을 잘 감당할 능력이 아하스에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 전역이 유린됩니다. 아니여자들이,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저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쳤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지요. 그 다음에 누가 쳐들어옵니까? 에돔이 쳐들어옵니다. 그러면 에돔은 남유다를 중심으로 생각해 보면 동쪽에 있는 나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동안 이 에돔은 남유다의 밥이었습니다. 남유다가 좀 강해지면 그 에돔을 속국으로 삼았다가 남유다가 힘을 좀 잃으면 에돔이 독립하고 다시 또 강해지면 그 나라를 자신의 속국 삼고 이런 일들이 반복되어졌는데, 이제 그러한 루틴이 아니라 에돔이 남유다를 쳐들어왔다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남유다가 그토록 약해졌다는 것이지요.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본문 또 보시면 블레셋에서도 남유다에게 왔다라고 본문은 말씀합니다. 블레셋은 남유다의 남쪽에 있던 족속들이에요. 이들은 성읍을 건설하여서 자리하였는데 사실 이전의 왕들 때에 성읍을 다 빼앗기고 세력이 약화됐었거든요. 근데 이 아하스 왕 때에 블레셋이 힘을 되찾게 된 거지요. 그래서 남유다의 성읍들을 탈취하고 그곳을 자신들의 나라 삼았다는 기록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 때에 남유다에 이런 위기가 닥쳤다는 거예요. 나라 전체가 성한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나라가 참 힘들고 어렵잖아요. 나라에서 무엇 하나 실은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할 만한 것이 조국 대한민국을 말씀드리는 건데 없다는 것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보수와 진보를 막론하고 누구 하나 여러분 누굴 기댈 수 있겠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할 건 기도밖에 없는 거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남유다의 상황은 그것보다 훨씬 더했다는 거예요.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나라들이 쳐들어와서 저 땅을 유린하고 빼앗고 백성을 잡아간 상황이 아하스 왕 때의 남유다의 모습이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앗수르까지 이 땅을 쳐들어옵니다. 앗수르는요, 북이스라엘, 아람, 그 너머에 있는 나라가 앗수르였거든요. 그 당시에 가장 강력했던 두 나라를 뽑으라면 앗수르와 애굽을 이야기할 수 있는데 이 남유다의 왕이 앗수르에게 원군을 요청해요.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앗수르가 원군을 보냈는데 이 원군이 와서 아람을 치고 북이스라엘 친 것까지는 좋았는데 저들이 거기서 멈추지 않고 어디까지 내려옵니까? 남유다까지 내려옵니다. 그리고 남유다에 와서는 저들이 원군으로 역할하지 않고 적군으로 역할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나라 전체가 처참하게 상하게 된 것이죠. 피폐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느 것 하나 의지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고 말았습니다. 성전도 예배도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린 거지요. 그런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왕이 된 거예요. 여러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비빌 수가 있는데 비빌 언덕 자체가 사라져버린 상황이 오늘 히스기야가 만난 남유다의 상황이었다는 거지요. 그렇다고 여러분 모든 위기가 다 지나갔느냐? 실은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 본문 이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이십구 장에서 시작돼서 역대하에서 무려 네 장이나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장까지 히스기야의 이야기가 소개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 편하고 다음 주에 이 편 할 텐데 여러분 삼십, 아, 삼십이 장을 보시면 앗수르가 다시 남유다에 쳐들어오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전한 위기 가운데, 여전한 어려움의 가능성이 있는 가운데 왕으로 즉위한 것이 히스기야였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히스기야가 지금 만나고 있는 상황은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나라를 세울 수 있을까? 이 두려움이 저에게 있었다는 거죠. 이 고민이 저에게 있었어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해야 될 일은 분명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것은 지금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판단하고 그것을 붙잡는 것, 이것이 히스기야가 해야 될 일이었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주저앉은 상황에서 히스기야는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 이것을 분별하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됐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때 히스기야가 해야 될 일들은 얼마든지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해야 됐어요. 여러분, 곳곳에 무너지고 쓰러진 모든 것들을 재건하는 일들을 감당해야만 됐습니다. 또 지금 당장 국력이 없으니까 사박이 적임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우방이 될 만한 나라를 위해서 외교적인 노력도 기울여야 했을 것입니다. 절망에 빠져 있는 백성과 군사들 독려하는 것, 이것도 히스기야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해야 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산적되어 있는 상황, 이 상황이 히스기야 앞에 펼쳐진 상황이었다는 거죠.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히스기야는 이러한 중요한 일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붙잡은 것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예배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히스기야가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무너졌어요. 성벽이 무너졌어요. 백성들이 울고 있어요. 여러 가지 어려움과 아픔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배를 세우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이십구 장에서 보면 하나님을 회복하라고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배를 회복하자고, 성전을 정결하게 하자고, 그곳에서 다시 찬양이 흐르게 하자고 선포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성경을 보시면 이십구 장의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를 보면 성전의 정화를 말씀하세요. 성전을 회복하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 성전에서 예배의 회복을 히스기야가 주장합니다. 이제 다시 예배를 드리자는 거예요. 멈췄던 번제를, 멈췄던 속죄제를, 멈췄던 예배들을 회복하자고 백성들에게 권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를 보시면 찬양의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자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우리의 고백을 올려드리자라고 선포한다는 거지요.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를 보시면 헌신의 회복을 요청합니다. 이제 하나님께 다시 나아가자. 주님께 다시 헌신하자. 주님을 향해서 열심을 다해 섬기는 삶으로 나아가자라고 말하는 히스기야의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이것이 나라가 평탄할 때가 아니에요. 모든 것이 안정되어 있을 때가 아니에요. 무엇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지금 이것을 부르짖고 있는 거지요. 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삼십 장에서 보시면 유월절을 회복시킵니다. 유월절이 뭐예요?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백성 가운데서 하나님 구원하실 때에 문설주에 피를 바른 가정들, 그 가정만 사신이 넘어가잖아요. 그 사건이 유월의 사건이었고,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선포가 유월절의 선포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예배를 회복하자라고 히스기야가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장을 보시면 이렇게 예배와 성전을 회복시킨 다음에 남유다의 모든 백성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예배와 헌신이 회복돼야 된다라고 요청하는 저의 외침을 듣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라가 완전히 어려운 상황인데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 여러분 세 장에 걸치면서 이 히스기야는 오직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 예배하는 것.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그 일에 히스기야가 집중했다는 것이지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히스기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 남유다가 붙잡아야 될 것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무엇보다 예배를 먼저, 하나님을 먼저 붙잡자고 그가 이야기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당장 눈앞에 문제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예배를 말하는 히스기야, 저를 쫓아가면서 백성들 마음 가운데는 두 가지 마음이 있었을 수 있어요. 한쪽은 그래 맞지 하는 마음과 또 하나는 그래도 내 코가 석자인데, 그래도 우리 집이 무너졌는데, 성벽에 구멍이 숭숭 뚫렸는데 이것은 어떻게 하라고, 이런 마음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는 멈추지 않고 이 일을 계속해서 감당해내요. 삼십일 장까지 계속해서 예배의 회복만을 부르짖는 거지요. 그의 이런 결정은 삼십이 장에 들어서면서 혹시 이것이 실수가 아닌가라는 느낌을 우리가 받게 합니다. 왜냐하면 삼십이 장에 들어가면 삼십이 장 일 절에 다시 앗수르가 쳐들어왔다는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가 쳐들어왔다고요? 앗수르가요. 여러분, 예배를 열심히 세웠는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심히 회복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러면 복이 임해야 되잖아요. 그럼 나라가 왕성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어떤 일이 생겼다고요? 앗수르가 쳐들어왔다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감당하지 못할 적이 쳐들어왔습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국력을 비교해 보시면, 실은 지난주 아하스의 모습을 보시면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를 쳐서 포로를 잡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강한 나라였는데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앗수르예요. 기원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망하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앗수르가 이제 남유다를 향해서 다시 내려왔다는 거지요. 강력한 적 앗수르 앞에서 사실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 군사를 훈련하는 것이, 외교적인 노력을 기울였던 것이 더 맞는 결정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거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들을 먼저 빨리빨리 채워갔어야 되는데 앗수르 눈앞에 서 있고 우리 성벽은 다 무너져 있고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 것인가, 이런 생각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예배 회복은 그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히스기야는 이십구 장 삼십일 장까지 오직 예배 세우는 일만을 감당했어요. 그러면 저의 이 결정은 어리석은 것이었나? 성경은 여러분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시면 히스기야의 선택이 결국 옳았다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어요. 강한 군사력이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든든한 성벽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도움이 될 만한 우방도 저들에게는 없었습니다. 오직 저들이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에서 한 일은 예배를 회복하는 일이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 삼십이 장에 앗수르를 만났는데 저들의 힘과 능력은 여전히 없지만 성경을 보시면 예배가 회복되었더니, 저들이 하나님을 구했더니 이제 하나님이 저들 편에 서셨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유다를 위해서 역사하기 시작하셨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남유다를 위해서 놀라운 일들을 열기 시작하십니다. 삼십이 장을 시작할 때 삼십이 장 일 절의 본문을 보면 풍전등화의 상황이에요. 정말 바람 앞에 연약한 하나의 촛불처럼 흩들리는 남유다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삼십이 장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촛불이 그 바람을 집어삼켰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이 가능했어요? 하나님이 저들을 위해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든든한 성벽을 세운다고, 군사를 훈련시킨다고, 좋은 외교적 관계를 맺는다고 됐던 일이 아니에요. 그런 노력을 했더라면 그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되고 남유다는 앗수르에 의해서 남유, 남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망함을 면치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을 보시면 남유다는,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집중했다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급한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상황들 속에서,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해야 되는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그분을 붙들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결국 이것이 능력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된 중요한 영적인 교훈이 있지요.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 네, 한 번 더요. 진짜 중요한 일을 먼저 하라. 예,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을 먼저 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실 세상에서도 여러분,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고 모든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것을 먼저 하라고 권합니다. 스티븐 코비가 썼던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는 책을 보면 그 책에서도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이야기해요. 그 책에서 예로 들고 있는 내용이 뭐 이런 겁니다. 어떤 선생님이 학교에서 큰 테이블을 갖다 놓고서 큰 항아리하고 돌, 좀 작은 돌, 그 다음 돌, 모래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있는 것들이 항아리에 넣어봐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다시 내용이잖아요. 모래를 먼저 붓고 그 다음 큰 것, 큰 것 이렇게 왔더니 결국 가장 큰 돌은 넣었어요, 못 넣었어요? 안 들어가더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피식 웃고서 다시 그걸 꺼낸 다음에 반대로 그 일을 진행했더니 가장 큰 돌을 넣고 그 다음 것, 그 다음 것, 그 다음 것, 마지막에 모래를 붓고 이 항아리를 흔들었더니 모래가 다 들어가게 되었다. 뭐 이런 이야기인 거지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것, 내 삶에 있어서 소중한 것을 먼저 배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 것을 스티븐 코비가 이야기합니다. 맞지요, 여러분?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세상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거기까지만 이야기합니다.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고 말해요. 하지만 정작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무엇이다라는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요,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해요. 각각 자기가 보기에 내가 소중하다 느껴지는 것, 그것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인생들이 정답을 찾지 못해요.
사람은 본래가 죄인이고, 사람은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없고, 사람은 원래 그런 아둔한 자들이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 그것들이 결국에 가면 그렇지 못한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는 거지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소중한 것을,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중요한 것을 붙잡고 달려갔는데 결국에 가서 후회하고 실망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까? 정말 중요한 것, 정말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옛날 유머 중에 이런 거 있잖아요. 나폴레옹이 산을 점령하기 위해서 저 산이다 막 달려 올라갔는데 뭐라고 말해요? 이 산이 아닌가벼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뭐라고 말하죠? 저 산인가 봐. 저 산으로 갔는데 그 산에 갔더니 나폴레옹이 다시 뭐라고 말합니까? 아차, 아까 그 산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지요. 유머 같은 이야기지만 실제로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소중하다 생각하고 달려갔는데 결국 가봤더니 아, 이 산이 아닌게벼, 저 산인가 보다. 다시 그 산에 올라갔다가 아까 그 산인가 보다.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산이야 그럴 수 있습니다. 산이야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만이니까 다시 올라가면 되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인생은 여러분 다시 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평생을 들여서 한 산에 올라갔는데 이 산이 아닌게벼 하면 다시 저 산이다라고 올라갈 기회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에 한번 가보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우리 인생을 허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한 번 사는 인생이기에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 연소함과 연장함을 넘어서 우리 모두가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요. 우리 중에 누가 난 두 번째 인생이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어요? 난 인생을 살아봤노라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모든 사람이 다 처음 살아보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첫 번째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아니면 말고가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을 붙잡고 나가는 인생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을 붙잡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 여러분, 살아봐야 알 수 있잖아요. 살아봐야 진짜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살아보고 후회하시겠습니까? 내 뜻대로 달려가고 후회하시겠습니까? 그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선배들의 삶을 보여주는 거예요. 저들의 인생을 보여주면서 우리 삶에 있어서 무엇이 정말로 중요한 것인지, 무엇이 정말로 붙잡아야 될 것인지를 분명히 드러내 주는 거지요. 특별히 오늘 히스기야의 삶을 통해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무엇을 말씀합니까? 우리가 정말로 붙잡아야 될 것, 우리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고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를 붙잡고 하나님 붙잡고 승부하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나의 인생을 더욱 든든히 세우기 위해 필요한 것들 얼마든지 떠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돈도 필요합니다. 사람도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 필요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이런 것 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했어요. 돈을 잃으면 적게 잃는 것이고, 사람을 잃으면 많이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다. 여러분, 돈도 사람도 건강도 잃으면 다 아깝다는 거예요. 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돈을 잃으면 적게, 사람을 잃으면 많이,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잃으면 영원을 잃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지요. 반대로 말하면 돈을 얻으면 적게 얻는 것이고, 사람을 얻으면 많이 얻는 것이고, 건강을 얻으면 전부를 얻는 것인데, 그런데 하나님을 얻으면 영원을 얻는 것이란 사실을 함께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스기야가 성벽을 세우는 것보다, 훈련을 하는 것보다, 외교를 감당하는 것보다 하나님 그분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알고 붙잡았더니 저의 인생이 이기는 인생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을 붙잡은 게 아니에요. 예배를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았더니 이 은혜가 저의 삶 가운데 임했다는 거지요. 가끔씩 보면 인생에 곤고한 일이 생기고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 가장 먼저 예배를 내려놓는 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 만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조금만 쉬었다 나갈게요. 목사님, 조금만 회복하면 나갈게요. 목사님, 지금 너무 힘들어서 예배 나갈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는 말씀을 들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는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내려놓아야 될 거추장스러운 것이 아니라 끝까지 붙들어야 될 생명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수록 그러므로 더 예배 가운데 나와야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하나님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임한다는 거지요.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데니얼 형제하고 커니 자매가 결혼했는데, 결혼해서 신랑이 신부 너무 잘해주면 그러면 엄마가 물어보잖아요. 화나서 뭐라고 물어봐요? 너 집에 불나면 네 와이프 먼저 데리고 나갈 거냐, 나 데리고 나갈 거냐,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저희 집은 그런 일 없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질문은 우문입니다. 이 질문은 우문입니다.
불났을 때 가지고 나갈 것, 가장 중요한 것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그것은 우리 엄마도 아니고 우리 와이프도 아니고 우리 남편도 아니고 우리 자녀도 아니에요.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그것이 저는 하나님이라고 믿습니다. 그분을 붙잡고 나아가는 인생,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지요. 아내를 불 가운데서 붙잡고 나왔는데 그 아내 때문에 상처를 받아요. 어머니를 붙잡고 나왔는데 그 어머니 때문에 상처를 받아요. 여러분, 불났을 때 붙잡고 나올 게 가장 소중한 것이라면 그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육 장 삼십삼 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그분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지요. 그것을 먼저 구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서 그대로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할 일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저가 그 무엇보다 먼저 예배를 세우고 하나님을 붙잡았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앗수르는 하나님이 처리하셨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지요. 오늘도 소중한 것을 붙잡고 달려가는 모든 인생들에게 오늘 성경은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을 붙잡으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게 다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먼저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지요. 그것이 예배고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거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서 진짜 중요한 것, 그것을 먼저 하는 것을 통하여서 내 힘과 능력이 내 인생을 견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비상하는 매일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